兄弟们，这是今天干出来的，辛苦而又快乐。
여기 한 중국인 남성이 한국의 노가다를 직접 체험해보기 위해 한국을 방문한 영상이 중국에서 그야말로 난리가 났는데요. 이 남성은 한국의 노가다는 기술도 자격증도 필요 없는 사람이 하루에 12만 원을 벌 수 있다는 게 말이 안 된다고 말합니다.
兄弟们，这是我在韩国干民工挣的日结工资，12万韩币啊，这差不多是人民币630多块钱吧。一天的工资，当然你可能会说这也不多嘛，是不多，因为我干的是底层工作啊，就是没有任何技术要求啊，你只要手脚灵活，无脑干就行啊。你如果说是那种技术活的话，那可能工资就高了去了啊，你甚至有的都翻倍啊。我现在是没有办法，我只能先去干这个啊，从基层开始吧。好，大家去看看啊，我今天啊是怎么挣到这12万韩币的。
사실 이 남성이 이렇게 말한 이유는 중국에서 똑같이 기술도 없고 자격증도 없는 조건이라면 중국에 비해 한국은 2배에서 3배 정도를 더 버는 상황이라는 걸 중국인들에게 알려주고 싶었을 겁니다. 그리고 기술을 가지고 있다면 5배는 우습게 더 번다고 말하는 걸 보니 확실히 중국과 한국의 임금 차이가 심하다는 걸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첫 노가다를 체험하기 위해 현장을 방문하자마자 깜짝 놀라는 일이 발생합니다.
兄弟们，这就是工地的现场。兄弟们，这是早餐，看一下还丰盛吧。兄弟们，赶紧看看这个工地里头的装备啊，这个是安全鞋，这个必须得穿，啊，不穿不让进。还有这个袋子，然后这个胳膊也不能裸露，对吧？得整个套袖或者是穿长袖， <laughs> 接下来安全帽啊，这些东西少一个都不行，都不让进工地现场。我第一天来的时候我就没有穿这个安全鞋嘛，我穿的运动鞋来的，结果不让我进。 <laughs> 看，这里有中文标识。上班时的安全问候。
여섯, 일곱,
现在是早操时间，活动活动。
하나, 둘, 셋, 넷.
일단 사람부터 지켜놓고 그 다음에 공사를 시작하는 나라. 야, 이게 진짜 선진국이구나 하는 말이 절로 나오죠. 공사 자체도 중요하지만 일하는 사람들에게 엄청 신경을 쓰고 있다는 게 느껴져서 중국의 공사장과는 정말 다르다는 걸 느꼈을 겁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이 중국인 남성은 또 한 번 놀라게 됩니다.
进现场了，这活能干吗？你看。
那边已经开始干了。我们这个小组干的是整理，就是把这些材料都拆下来，然后归类整理起来，就把这些东西整理到一起，有木头，钢管，还有板子。中场休息，午餐时间。兄弟们，我发现韩国工地的伙食还可以啊，有肉有菜的，还有汤，你想吃多少拿多少。
역시 사람은 밥심이라는 문화를 직접 체험해본 이 중국인은 정말 사람 대접을 받는 정상적인 식사가 나왔다며 중국 노가다판에서 주는 식사와는 완전히 차이가 난다는 식으로 말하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요. 그리고 한국은 우리 같은 노가다꾼에게도 충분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엄청난 복지를 제공한다며 연신 칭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兄弟们，这里是休息室啊，中午睡觉的地方，还有空调，别累坏了。你看，佩戴防护装备是习惯。兄弟们，这是今天的加餐啊，也是小面包啊，带糖的。这个是蛋糕啊，这俩都是蛋糕，夹馅儿的。饮料也是有不同的口味啊，你喜欢喝哪一种口味啊？你可以随便挑。这是芦荟的。兄弟们，这是今天干出来的。夕阳西下，奋斗在韩国的异乡人，辛苦而又快乐。
중국의 공사판에선 이런 복지는 절대 꿈도 꿀 수 없으며 이 정도면 거의 천국이라는 생각까지 들 정도였을 겁니다. 그리고 알고 보니 이 공사판엔 생각보다 중국인이 많았고 그중 한 명과 인터뷰를 하게 되는데 이 중국인의 발언도 정말 놀라웠습니다.
在这边啊，这个韩国这边工地工作，怎么样？
工地工作，这话怎么说呢？还可以，辛苦点儿，但是挣钱也算可以，比在会社能挣得多点。
比在灰色挣的多点儿啊。
对，但是辛苦，早起，工种各个工，
那一般的普通的工种，他一个月能拿多少？
普通的工种，按我们人民币算的话，能拿个2万块钱左右不成问题。
一个月能拿2万多。
哎，对，不成问题，正常上班可以，但是辛苦，哎，早起。
这啊，辛苦，就累啊。
累有累活，也有不是说你们想象的那种特别累，不是，跟中国一样，就是工地的活都一样。
啊，那这个比中国挣的要多得多了。
那当然它不一样啊， <laughs> 对吧？你出国干啥来了？他挣的就这份钱，
这位老哥啊，你看这个发饰是吧？很潮是吧？你这个咱这边要求多不多？
必须得在这啊，
就是安全方面的要求
要求必须严呐，现在非常严，这边都有安全员管理，啥特别严，因为别说韩国了，我们中国也是，就怕工地出事儿。
啊。啊
哎，人一旦出现伤亡，不是说非得死亡，就伤亡磕着碰着都是很大的事儿，非常严，这个非常严格，韩国也是，这点要求必须特别高。
啊！
지금 보신 것처럼 한 번이라도 한국에서 일을 해봤던 사람들은 한국의 임금이 중국보다 훨씬 많이 준다는 걸 몸으로 체감한 듯 보이며 이 나라에서 땀을 흘리면 최소한 땀 흘린 만큼은 받아간다는 말을 하며 정말 행복해하는 표정이 인상 깊었는데요. 하지만 중국인들에게 한 가지 충고를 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你现在那个国内的有很多这个年轻人啊，这找工作也成问题啊。那你这有没有推荐的一些这个建议
找工作呀，工作这方面
啊？就是你推不推荐他们也来就是国外上这个工地之类的地方去打拼一下？
不行不行，你这是干什么活？我们这是像我这年龄段，怎么说呢？岁数大点啥，上这边就是额外想挣点钱是怎么的？可以来这边。像我们，我还是赞成咱们年轻人还是多学点技术也好啊，还是有点文化，做做点什么。
啊，
别 IT 行业很多行业对，为什么来这工地打工呢？是吧？那绝对是不行的，这点我是不赞成。
한국에서 일을 하고 싶다면 굳이 몸 쓰는 일보다는 기술을 배우는 게 더 좋다는 말을 전하고 싶어 했는데 이 부분은 한국인들에게도 해당되는 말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인터뷰가 끝나고 이 중국인 남성이 이어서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말합니다.
把活干完，直接给钱，现金12万韩币啊！这活对我来说啊，还真是有点累。这活适合什么人干呢？就是那种在国内躺平的啊，干过日结的，啊，就是干过工地的啊，也不用非得工地，你只要干过搬货的活，哎，你这个上手就很快啊。至于累不累嘛，兄弟们，哎，你看一下我这身板啊，这活我都能干，你还挑什么啊？是不是这么个道理啊，兄弟们？
이 중국인은 끝까지 한국의 장점과 한국에서 일하는 걸 굉장히 행복해하며 하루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남성이 한국에서 노가다를 해보고 정말 뼈저리게 느꼈던 건 세계 어딜 가도 공사장 막일은 가장 밑바닥 노동 취급을 받지만 그런데 한국에서는 그 밑바닥에서조차 사고 나면 안 되니까 안전부터 챙겨주고 힘들까봐 밥과 휴식 시간을 제대로 보장하고 외국인이라도 일한 만큼은 정확하게 계산해서 임금을 지급해준다는 점이었습니다. 이 중국인 노동자의 하루는 그냥 힘든 막노동 브이로그가 아니라 최저의 자리에서조차 사람을 사람으로 대우하는 나라, 그게 바로 제대로 성장한 선진국 대한민국이다 라는 걸 증명해주는 가장 솔직한 증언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해주신다면 이번 영상처럼 한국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을 다룬 영상을 계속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